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미온니입니다. 오늘의 리뷰 제품, 각기 다른 크기의 히알루론산으로 피부 겉은 물론 피부 속까지 수분 꽉 채워준다는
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백 앰플, torriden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.
이 두 개의 올리브영 베스트 촉촉이 앰플 세럼을 발라보면서 얼마만큼의 수분감이 채워질지 체크해 줄 거예요. 그 전에 제형부터 살펴보셔야죠.
둘 다 푸른빛을 띠고 있어요. 웰라쥬 앰플은 투명한 라이트 블루 제형으로 피부에 무해한 자연유래 원료의 색소라고 하고요. 워터워터하게 부드럽게 잘 발려요. torriden 세럼 제형은 하늘하늘한 블루빛이죠. 광석에서 추출한 짙은 녹색 바탕에 선명한 줄무늬가 있어 공작석이라 불리는 말라카이트 추출물의 순수 색상이라고 해요. 오일 한 방울 섞은 듯한 watery함이고요. 또한 부드럽게 잘 펴발려요. torriden 홈페이지를 보시면 다이브인 세럼 바를 때 두 번에서 세 번 레이어링하면 더 좋을 거다는 팁이 있죠.
그 팁에서 깨달음을 얻어 이 두 제품 다 세 번의 레이어링 거쳐줄 거고요. 한 번 바른 후 수분도 체크, 레이어링 후 수분도 체크해서 볼게요. 지금 바로 리뷰 시작!
세안 후 동일한 토너 발라주었고요. 앰플 세럼 바르기 전에 수분도 먼저 체크해줄게요. 이젠 발라줄까요? 바를 때의 양은 스포이드에 담긴 만큼 다 피부에 덜어주었어요. 이제 진짜 바릅시다. 한 번만 발랐을 때의 수분감은 웰라쥬 앰플은 사십구 퍼센트, torriden 세럼은 사십삼 퍼센트의 수분감을 보여주네요. 이제 같은 방법으로 두 번 더 차곡차곡 쌓아줄게요. 웰라쥬 앰플은 앰플치고는 정말 산뜻해요. 그래서 흡수력이 참 좋은데요. 한 번 바르는 것보단 여러 번 레이어링 할수록 쫀쫀하게 윤기 있는 피부가 되더라고요. 반면 torriden 세럼은 아까 제형 설명드렸다시피 오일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듯해요. 그래서 그런지 한 번만 발라줘도 피부에 윤기를 부여해줘요. 여기서 잠시만요. torriden 앰플 바를 때 또 하나의 팁이 있는데요. 제형 특성상 오일을 섞으셔도 이질감이 없으실 것 같네요. 레이어링도 끝났으니 최종 수분도를 체크해 줍시다. 웰라쥬 앰플은 최종 오십일 퍼센트의 수분도를, torriden 세럼은 최종 오십 퍼센트의 수분도를 보여주고 있네요. 바르기 전과 레이어링 후 피부결 보실게요.
제가 이번에 깊이 느낀 것이 수분 관련 에센스, 세럼, 앰플 바를 땐 레이어링 꼭 해줘야겠는데 한 번 발라주는 것보단 두세 번 더 덧발라주는 게 훨씬 피부에 수분감이 꽉 채워 전달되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해보세요. 바르고 톡톡, 바르고 톡톡 흡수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오미온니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